자, 이제 또 새로운 마법을 배우러 마늘 교수님한테 왔고요.
I finished the activities you assigned me, Professor Garlick.
Wonderful. Ready to learn Flipendo? Chin up, keep a light grip, and it's all in the...
플리펜도를 배우게 해준대요.
Let's see you give it a go.
플리펜도를 배웠습니다. 이게 무슨 마법이려나?
Wonderfully done!
자, 한번 써보죠.
Flipendo, look at that. You're a natural.
이렇게 롤러코스터를 태우는 그런 마법입니다. 어, 이제 마법은 다 배운 것 같은데? 학교 관리인인 글래드윈 문 아저씨께서 내게 할 말이 있다고 한다. 어, 어, 알로호모라. 이거 배워야 돼. 맞아. 이걸 해야겠다. 드디어 이제 문을 딸 수 있는 건가? 이걸 배우면? 이거를 해야겠네요. 배 간지럽히기? 배를 간지럽혀? 이게 뭐람?
Revelio.
저거 과일이 배 아닌가? 아, <laughs> 배초상화. 진짜 그 배가 그 배였구나. 과일 배였구나. 어, 문 열렸다.
뭐지?
여긴 뭐야? 고기를 발로 밟아? 아, 요리한, <laughs> 여기가 식당인가 보구나. 맞아. 이런 거기서 본 적 있어. 해포 어디에서 나왔으려나? 영화에서 나왔나? 근데 충격적이네. 고기를 발로 밟아? 괜찮아. 발 깨끗하게 <laughs> 씻었겠지 뭐. 아, 이분이 문인가 봐.
Hello again, Mister Moon.
Oh, I was hoping to see you again, my young friend. Uh, Gladwin Moon, Hogwarts caretaker.
아, 학교 관리인이었구나.
At curious statue over there. Watch what happens when that light changes from day to night.
밤이 돼서 저 조각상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보라는데?
Now, if you wouldn't mind humouring me for a moment, statue.
월석을 빼줘.
Odd little contraptions, aren't they?
데미가이즈 원석을 획득했다.
Which, incidentally, can only be done at night. I encountered one when I was a lad in Korea.
어머, 한국의 언급이 나오는데?
A terrible experience.
데미가이즈를 한국에서 본 적이 있대.
Uh, those statues are demiguises. I have my suspicion as to the scoundrel or scoundrels.
어, 혹시 한국인이신가? 조각상들을 때려 눕혀 달라네요. 자기는 이제 무섭대.
I'd be glad to help you, Mister Moon.
전 알로호모라 배워야 해서
Oh, I knew I could count on you. Uh, first, you know how to cast the disillusionment charm, correct?
흔쾌히 해드립니다.
You'll want to do that before wandering the tower at night.
투명 마법? 알지. 오, 알로호모라 드디어 배운다. 어, 이거는 조금 긴데? 알로호모라를 배웠습니다. 자물쇠에 접근을 해서야만 쓸 수 있는 그런 건가? 아, 그런 건가 보네. 아, 따로 마법을 칸을 이게 할당을 안 해줘도 되는구나.
Alohomora.
뭐가 이렇게 하니까 돌아가네? 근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니, 무슨 퍼즐을 풀어야 되잖아. 한번 이렇게 돌려봅니다. 어, 뭔가 움직일 때 멈추니까 쟤네가 이제 돌아가는데? 아, 안에 것도 열려야 되는구나. 저 불빛이 가리키는
Well done! You're in!
아, 어쨌든 열었다. 열었고 이제 투명 마법을 쓰래. 반장 전용 화장실이랑 호그와트 병동에서 데미가이즈 월석 가져오기. 레벨리오를 쓰면서 가래. 여기 바로 가서 하면 안 되려나? 레벨 이 자물쇠라는데? 오.
Revelio.
The faculty caught you sneaking about, didn't I?
아, 우리 기숙사였잖아. 실패했어. 아, 이건 또, 이런 건 또 처음 보네? 그럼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나? 제발, 문만 좀 따져 있었으면 좋겠다. 어, 좋아. 문 따져 있네. 더 위로 올라가 봐, 차라리.
Accio.
우와!
Rather poorly, I'd say.
아, 교수님한테 걸려, 걸렸잖아.
We're raising a generation of coddled cape flappers that can scarcely tell the difference.
뭐야, 저렇게 대놓고 내려오면 어떡해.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나? 가만히를 해봐야겠다. 아, 내가 열었구나. 이제 여기서 교수님이 내려올 텐데. 교감 선생님이랑 샤프 교수님이 대화를 나누고 있어.
Difference between aconite and asphodel.
It's still early.
어떡하지? 시선을 뭐 끌어야 되나? 어떻게든 올라왔고. 어, 교수님들이 사라졌잖아. 여기가 아닌가? 여긴가?
This must be the prefect's bathroom.
아, 여기가 반장 전용 화장실이래.
Alohomora.
반장은 전용 화장실이 또 있단 말이야? 하긴 해리포터 원작에도 그런 게 있었죠. 열렸고. 아, 반장 있나봐 지금. 어, 저건가 봐. 데미가이즈 월석. 어, 하나 얻었다.
우와, 들킬 것 같아. 우와, 씨, 깜짝이야. 왜 갑자기 나 있는 데로 오고 난리야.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Revelio.
사람이 없어야 되는데? 호그와트 병동은 또 어디야? 위로 올라가야 되나? 그런가 본데? 제 교수님들 아니야? 쟤 저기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On my... You're clearly up to
와, 그리핀도르 반장한테 걸렸어. 잠깐만, 어디서부터 시작해, 나. 나 꽤 많이 올라왔는데? 아, 아까 거기서 월석 하나 집었을 때 저장 좀 할걸. 아, 처음부터 시작해야 되잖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어, 아니다. 하나 클리어 된 것 같아. 어, 뭐야, 어디로 올라가는 거야? 거기로 올라가면 안 된다고! 나 올라가야 되는데? 이리 와. 근데 저기는 뭐 하는 데지? 시계탑? 어, 여기도 길이 있잖아. 아, 이거 교수님들 수다가 <laughs> 재밌어서 듣게 되네? 지금 퀴디치, 이번 퀴디치 누가 우승할지 걸고 있나봐. 좋아, 이제 대화가 끝났나? 자, 선생님들 이리 오시라고? 헉! 어, 나간다. 대화가 끝나서 나가는 건가? 오, 깜짝아. 한 명 더 있지 않았나? 어, 없어. 좋아. 아, 여기가 아니야. 아, 여기가 병동이구나. 어, 꼭대기 탑에 있었네? 좋아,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데미가이즈 월석 드디어 얻었다.
Revelio.
약간 힘들었습니다. 자꾸 걸려가지고. 됐다. 가져왔습니다.
Hello, Mister Moon. I have the moons you asked me to.
나를 괴롭히는 녀석의 정체를 밝혀내고 싶대. 네, 뭐 도와드리지요 뭐.
It's definitely intriguing.
Scholar, and I have something to offer in exchange.
보답도 해준대.
Thus, I encourage you to use a disillusionment.
월석은 오직 밤에만 회수 가능. 음, 더 도와드리면 뭘 해줄 거냐고? 네, 그렇게 보상이 기대가 되지는 않습니다. 뭐 소소하게 해주겠지.
Understood. I shall keep an eye out.
I appreciate that.
달빛 아래 관리인의 한숨 완료. 어, 이제 마법동물 수업을 하면 되겠다. 야외에서 하려나? 야외가 맞는 것 같네. 여기, 어, 바로 여기로 가면 되겠다. 이 동물 수업 들으러 갑니다. 아, 또 밤이네. 낮이 돼야 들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여기 와본 적이 있던 데인데 또 뭐가 열리나 봐. <laughs> 아니, 잠을 여기서 잔 거냐고. 기숙사에서 자지. 어, 나도 교복 입을까 그냥? 수업을 들어야 될 때는 교복이 역시 낭만이지.
Welcome, everyone. Hmm. I see you've already met some of the many beasts we, though be advised, none of these creatures should be taken lightly.
호윈 교수. 나도 마법 동물 키우고 싶어.
They are all in their own way dangerous. Now, it seems many of you are out of practice.
음,
Let's take some time to review the basics of how to care for a beast.
Yes, Professor Howin.
우리 같은 후플푸프 기숙사 친구.
Hello, I'm Poppy. Don't worry about Professor Howin's speech. She over-exaggerates sometimes. <laughs> All the beasts in class are perfectly safe. Oh!
Miss Sweeting, pay attention, please.
퍼프스캔.
You can practice on Gerald. Just keep an eye out for his tongue.
이름이 제랄드야? 어, 내가 봤던 그 숲에서 봤던 그 동물이다.
You can use my brush. Just be gentle. Oh, and think pleasant thoughts.
쓰다듬어? T를 누른 다음 어디다가 넣어? 여기? 쓰담쓰담.
That's lovely.
<laughs> 귀여워.
I'm sure he feels much better.
빗질을 좋아하는 앤가 봐.
I think he might be hungry. Would you mind giving him some beast feed?
먹이를 또 주래. 자, 밥 먹어. 코르크 마개 같은 걸 먹고 있어.
What do you suppose the pellets taste like to Gerald? Pudding, I like to think. I think we can safely say that Gerald likes you.
건초 맛 아닐까? 그래, 이 귀요미가 날 좋아한다니.
That's good news. He is. Kindness is one of his best qualities, right after ambition.
퍼프스캔은 착하네. 우리 기숙사 애들이랑 비슷하네.
Good work, everyone. Now, to the Kneazles in the farthest pen.
니즈를 소개시켜준대, 이제.
This way. The Kneazles are over here.
니즐이 뭐야? 고양이 같이 생겼는데? 고양인가? 마법 고양이.
Oh, couple of Kneazle whiskers ought to get me a few Knuts at least. Enough to buy something from Honeydukes. <laughs> Ah, ugh, stupid thing. Ah, ah,
아, 왜 수, 수염을 막 뽑으려고? 물어버리는 거 아니야?
What in Merlin's name are you doing?
ah. Ugh, tuss tuss, peculiar Poppy. Worried about a worthless little rodent.
Her name is Persephone!
Hmm. Her name is Persephone.
너무 옛날이라서 그런가.
<laughs>
약간 애들의 인성이 조금 동물을 막 다루고 있잖아.
Mm. Let's go.
음, 귀여워. 꼬리가 붓 같아.
Those two don't belong anywhere near this class. Poachers in training. Persephone was onto them.
그래, 밀렵꾼들의 자질이 보이긴 했어, 그 애들.
Thank you for your help. Let's carry on, just as you did with Gerald.
내가 이렇게 들어가서 하면 안 되나? 어, 된다. 온다. 빗질. 먹을 것도 줘?
<laughs> The Kneazles Really took to you.
<laughs>
They know a good egg when they see one.
하트, 하트 뿅뿅.
As do I.
얘네도 다 해줘야 되나?
It appears our time has come to an end.
어, 나 지금 그 끝 해주고 있었는데?
Please close the pens and see yourselves out.
이제 나오래.
Now.
허윈 교수와 대화하세요. 아, 여기 문이 있었구나. 어? 얘는 상호작용이 뜨네?
Puffskeins are fond of bogies. It's brilliant to catch someone by surprise with one.
퍼프스킨은 악령을 좋아해? 이런 갭이 있는 녀석이잖아. 순진하게 생겨서는. 이제 다른 과제를 해야 된대. 나는 오 학년을 너무 바로 올라와서, 어? 나 부른 거? 나 불렀구나. 포피.
Did you need something, Poppy?
Thank you again for saying something to those brutes so that I didn't have to. You were an augury at noon in the desert.
한나 사막의 어거레이가 뭐야?
I certainly hope that's a good thing.
It's something my gran and I say. It means that something or someone is a welcome surprise. Actually, in light of that, someone I'd like you to meet.
그래, 우리 기숙사도 갔네? 얘도 예전에서 본 거 같아. 어, 나 누구 소개시켜준대. 동물 친구.
You've intrigued me.
흥미로운데?
Very well. Lead the way.
I'd hoped I would.
좋아, 포피와 함께 가세요. 어떻게 이름이 포피지?
I wouldn't take just anyone there.
이름도 개귀엽네.
In fact, you're the first.
그리고 너무 쬐깐해.
Really? Well, thank you.
날 만나서 기쁘대.
Quite the weather we're having, don't you think? We're nearly there.
거의 다 왔대.
It's just ahead. Stand back.
어, 날아다니는 애야? 매우 예쁜 동물이 내려오고 있어. 우와,
Please meet Highwing.
하이윙이래.
Isn't she just magnificent?
너무 귀엽다.
Go on, introduce yourself to her. But be careful, you must always show hippogriffs the proper courtesy before you approach them.
히포그리프래. 조심스럽게 다가가면 되나? 인사? 인사하면 돼?
안녕하세요.
정중하게 이제 인사를 했습니다. 근엄한 얼굴이야.
I knew it! I don't think I've ever seen a hippogriff take to someone this quickly.
하이윙한테 먹이도 주고 빗질도 해주래. 먹이가 되게 편해 보이네. 우주에서 우주비행사들이 이렇게 물 마시던데. 신기하다. 무중력밥 열심히 먹고 다시 갑니다. 잘 가. 좋은 경험을 했다.
So, what did you think of Highwing?
나도 키우고 싶어.
멋진 친구더라.
I thought she was brilliant. Can't believe you introduced me to her.
I suspected you two might get along.
내가 타고 싶어.
Are you the reason students have been seeing hippogriffs for?
터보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I think that's a fine idea. Information is power.
바깥에 많이 있더라.
And the more I know, the better I can keep Highwing safe.
You seem undeterred. Will you let me know what you find out?
Oh, very well. I will. I should be going, but we'll speak again soon, I hope.
동물을 좋아하는 포피라는 친구를 이제 새로 만났습니다.
My sister Anne misses Hogwarts, and she hasn't been herself lately. I'd like to take you up on your promise to visit her.
오랜만에 세바스찬한테 연락이 왔네?
I'm heading to Feldcroft soon, so I look forward to seeing you there.
You and using the room to further your studies in that regard. Please meet him there when you can.
이제 또 필요의 방에 한번 가보라고 하네요, 교수님이. 이거부터 할까? 필요의 방을 한번 가야 돼서 지금. 어?
Ah, Deek is so happy to see you. Uh, Deek noticed this bag in the room the other day.
아니, 내 책상들이랑 다 어디 간 거야?
You must need it to help with your schoolwork. A knapsack.
포획 자루래. 아, 이거 뭐 신동사 뉴트의 가방 같은 건가? 가방 안에 들어가면 새로운 세계가 열려있고 그러던데?
Perfect for gathering and transporting beasts.
네, 디크 뭘 보여줄 생각이야? 나갈 준비가 되면 디크에게 알리세요. 그래, 포획 자루로 쓰는 법을 알려줘.
I'm ready to learn how to use the knapsack.
Perfect. Deek loves an outing.
동물들을 잡으러 온 건가?
That was a dark time in Deek's life. He did horrible things to beautiful beasts.
밀렵꾼을 모신 적이 있대.
Oh, it was during those days that Deek first saw a knapsack.
그래서 그 기억이 끔찍했대.
Uh, it'll be nice to see one used for good.
포획 자루를 끔찍하게 쓸 수도 있는 거야? 퍼프 스캔들이다. 그래서 어떻게 쓰는데? T를 누른 다음, 아, 이거는 동물 쓸 때 해야 되는 그냥 마법 칸이 돼버렸네. 세 번째는. 자, 구해줄게. 근데 지금 잘 살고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대자연 속에서? 내가 데려가는 게 맞는 거야? 어쨌든 하라니까. 자꾸, 자꾸 도망가네? 왜 이렇게 빨라? 어? 잡아.
No need to be difficult. I mean you no harm.
밥을 주면 올려나? 아, 길들인 마법 동물하고만 할 수 있대. 넹? 다른 애를 잡아보자. 어, 됐다, 됐다. 납치 성공. <laughs> 납치를 성공했습니다. 퍼프스캔, 넌 내 거야. 내 동료를 잡았나요?
하나, 지금 하나밖에 못 잡는 건가?
Now, now, I'm only trying to help. I managed to rescue a puffskein.
You can rescue as many as the knapsack will hold.
뭐 털 뽑으려는 거 아니야?
Deek is certain they will be safer with you.
털이 많잖아.
Now, not all beasts will be as simple to rescue as a puffskein. A jobberknoll, perhaps.
자버놀을 잡으래, 이제.
All right, where would I find one?
자버놀 서식지 근처에서 디크와 만나기.
Hello, Deek. Shall we continue?
Oh, good. Deek was worried about you, what with all the poachers in the area.
근방에 밀렵꾼들이 개 많대.
Perhaps we should work quickly.
레비오소를 써서 날아다니는 애를 잡아야 되나봐.
Levioso.
어, 됐다. 어, 새였어.
There, there.
자버놀 납치 성공.
I'm not going to hurt you.
<laughs> 또 잡을 수 있나? 어, 좀 새가 좀 예쁜데? 아, 놓쳤어.
Oh, no, you don't.
한 마리밖에 못 잡는 건가? 그럴 수도 있어. 아, 놓쳤다. 디크랑 대화를 해야 되나봐.
And are not kind when they gather them.
근데 얘네 본 적이 있는데.
Are there any other beasts nearby?
Just one that Deek knows of, a herd of mooncalves. Deek will see you there.
문카프 무리를 이제 잡으러 갑니다. 내 생각엔 여기서 그냥 잘 살고 있는 것 같은데 그 밀렵꾼들이 이제 오나봐, 여기를. 그래서 안전한 데에 이제 보호를 해주겠대.
Revelio.
엥? 아, 자버놀이었잖아. 돈인 줄 알았네. 예쁘게 생겼다. 자, 이제 또 멀려나? 다른 거. 문카프는 어, 걸어가도 될 것 같은데? 문카프 서식지. 문카프는 어떻게 생긴 동물이려나?
Unless you have a way to hasten time.
문카프는 밤에만 나온대. 내가 문카프를 이제
I shall go and find a mooncalf then.
Deek will be waiting for your return.
찾으러 가볼게.
Wingardium Leviosa.
어, 어, 뭐야, 염소같이 생긴 애를 하나 납치했어.
Settle you no harm.
<laughs> 문카프 하나 이제 구했고요.
Revelio.
구한 겁니다. 네, 근데 그 식물 키우고 있던 책상이랑 어디 갔어?
There you are. Now, we need to show the beast you rescued their new home.
다 치워버린 거야? 어, 그래.
But, um, not enough room to let them out here.
그래, 여기 너무 작아.
Imagine all those beasts running amok.
걔네한테는 원룸 수준이라고.
That wouldn't do at all.
음, 절대 안 될 일이래.
Perhaps if you focus on what your beasts need, the room will provide.
이제 상상을 해보래. 오, 뭐야?
Hmm.
온실 아니야? 미니 온실. 점점 커지고 있어.
Heavens!
음.
You've done it!
나 상상 잘 한 거야?
Deek isn't sure. Only One way to find out.
자, 안에 들어가 봐.
Meet you in.
벌써 자연이 펼쳐져 있는 것 같은데? 아름다울 것 같아. 아, 이렇게 키운다고? 그러면 할만하겠다. 여기가 몬스터볼 속 세상이라고?
Look at this. It's amazing.
역시 마법은 대단해. 개 넓은 부동산이 생겼어. 내 땅. 자, 이제 풀어줍시다. 퍼프스킨 자버놀, 문카프.
Oh, <laughs>
오, 눈이 엄청 크네?
oh.
자버놀도 나왔고, 프리저 닮았다. 포켓몬스터의 그 얼음 공격하는 전설의 포켓몬 닮았는데?
Deek thinks the vivarium will be a fitting new home for your beast. Deek can show you how to use them.
마법 동물들도 나한테 뭘 준대.
Very well.
이제 잘 키우면은 무슨 털 같은 거를 주는데 뭐 다, 다, 다 나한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거겠지?
I shall let you know when I have some.
좋아, 한번 쓰다듬어 주자.
Wonderful.
원더풀하대. 아, 이게 내가 가만히 있어도 알아서 쓰다듬어 주는구나. 난 내가 계속 움직여야 되는 줄 알았네. 어, 털 줬다. 퍼프스킨 털. 보송보송한 동물로 부드러워서 껴안기가 좋다. 던져도 될 만큼 단단해? 코딱지를 좋아해? 이 녀석 식성이 진짜 특이한데? 가정용 반려동물이래. 반려동물용으로 이제 밀렵이 되는 친구인가 봐. 자버놀이랑 문카프는 어떻게 불러? 자버놀을 어떻게 부르지? 어, 잠깐만. 이게 아닌데? 납치를 해버렸잖아.
I'll look after you.
빗질을 하려고 했는데. 뭐지? 그르릉 소리는 고양이랑 비슷한데? 자, 밥도 먹어. 어, 문카프의 털. 송아지를 닮은 작은 동물이래. 부끄러움이 많은 성격. 그렇군. 약간 강아지 같기도 하고 목이 길다란, 목이 좀 길다란 그런 강아지? 어, 여기 있다. 얘는 깃털을 주겠지? 보송보송해 보여. 자, 밥도 먹고. 자버놀의 깃털 획득. 작은 반점을 가진 파랑새로 죽음을 맞이할 때까지 아무 소리도 내지 않는 동물? 그래? 엄청 조용한 동물인가 보네? 새가 소리를 지르지 않다니 진짜 신기하잖아. 또 데려오고 싶다. 너 저기 위로 올라갈 수 있나? 여기가 얼마나 클까? 어? 풀잠자리도 얻을 수 있잖아. 짱인데? 여기는 뭘까? 내가 잡게 될 다른 동물의 그런 숨숨집 같은 거일 수도 있어. 꽤 멀리 갈 수 있네? 여기로 못 가겠지? 못 갈 것 같아. 어, 이 층도 있고 꽤 괜인데? 꽤 괜찮음. 어, 애쉬와인달.
우와! <laughs> 어, 이건 뭐야? 상자인가? 월장석. 아마 저거, 저기까지는 이제 못 갈 것 같고. 아, 요쯤? 그래도 이 정도면은 충분하죠. 물도 있고 꽃도 있고 풀도 있고 나무도 있고 다 있는데. 여기서 강아지랑 고양이 키우고 싶다. 다람쥐, 토끼 이런 애들은 못 데려오나? 거머리도 있잖아. 거, 거머리는, 거머리는 가짜없이 쥐어짜버려. 내가 데리고 있는 동물이, 아, 암수도 이제 구분이 되어 있네요. 암수로 이렇게 데려와 볼까?
First, you'll need to use this spellcraft to conjure an enchanted loom,
마법 배틀을 만들어내야 해요. 마법 배틀?
An enchanted loom.
making your clothing more useful in a variety of ways.
옷을 만들 수 있나 본데?
Why don't you try it?
가서 배틀을 한번 써볼게. 어! 내 책상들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어. 나 디크가 다 말도 안 하고 치워버린 줄 알고 <laughs> 놀랬잖아. 아니, 베틀이 생각보다 왕 큰데? 엄청 크잖아. 이렇게 분홍 깔맞춤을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옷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네요. 속성을 뭐 적용시킬 수도 있고 전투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아, 저 강아지 발바닥 같은 게 뭔가 했더니 동물들 사는 데였구나. 마법동물 서식지. 새로운 속성 제조법은 도적 캠프에서 수집할 수 있습니다. 아, 내가 얻은 뭐 속성 마법 같은 게 이거였구나. 이제 알겠다. 이런 거를 이제 만들 수 있나 보네요. 지금 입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이제 속성을, 어, 장비 업그레이드. 기, 자본올의 깃털로 업그레이드를 하나 했고, 속성 부여하기? 이건 어떻게 하는 거지? 뭐가 좋으려나? 내가 다 쓰는 게 별로 없네. 내가 쓰는 거랑 이렇게 상관이 있어 보이는 게 크게 없어. 이것도 해보고 싶다. 근데 깨-, 깨무는 양배추가 없어서 일단 이거 일단 속성도 부여를 해봤고 퀘스트 완료.
That came out nicely.
자, 이렇게 마법동물을 새로 구하는 정원까지 만들고 배틀도 만들고 이제 옷도 만들 수 있습니다.